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섀도르과 교수 이화입니다. 오늘 수업은 섀도르 대 파충류입니다. 지에 맞았으니 진염용 섀도르크로 착지해 줍시다.
맨날 먹는 익숙한 맛의 낙인이네요.
아오 아봉시치 왜 자꾸 섀도르 보고 낙인이라는 겁니까?
역으로 교수님이 낙인 보고 섀도르라고 하는 거라니까요.
닥치세요 아봉군. 누가 뭐래도 이 덱은 섀도르입니다. 턴 받는 게 중요하니 일단지. 크아, 하필 무명자도 아니고 말명자라니. 하지만 아직 미도라시가 남아있죠. 이런 하필 삼재 케어 안되는 지연이라니. 일단 미도라시 뽑아줍시다.
교수님 방금 효과 발동이라고.
그런 사실 없습니다. 결국 삼재를 뽑았군요. 미도라시 덕분에 상대가 배트로 전개해야 하니 한 턴은 벌었군요. 이래도 섀도르 덱이 아닙니까?
그럼 적당히 합의 봐서 미도라시 낙인덱이라고 하죠.
아오 아봉시치 그냥 좀 섀도르라고 부르세요.
섀도르가 엘섀도르 미도라시의 줄임말이면 인정하겠습니다.
누가 그렇게 줄여서 부르냐고요. 오른쪽에 사레벨이 카운터를 놓고 가운데에 삼 링크가 카운터 있는 몬스터의 효과 무효 수비 표시. 대략 이렇게 굴러가는 것 같군요. 특수 소환된 몬스터만 카운터를 놓는 것 같으니 알베르로 사렘 몬스터 제거해봅시다. 크아, 유효타 없이 턴이 넘어가는군요.
진 것 같은데 설레나시죠?
낙인이라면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으니 이대로 서렌이겠죠. 하지만 이 덱은 섀도르죠. 네피림을 소환하고 같은 속성인 제로를 묘지로. 이래도 섀도르 덱이 아닙니까?
그러면 미도라시 네피림 섀도르크 낙인덱이라고 부르죠.
아오 그냥 섀도르라고 부르세요 좀. 이런 한 장 더 있었군요. 일단 벽 세워둔 것도 있고 하니 버텨봅시다. 비스테드로 제로를 제거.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